안녕하세요. 부룩이 TV 부룩입니다. 햇살론은 신용등급이 낮고 부채가 많아도 이용 가능합니다. 보증서 상품이라 그런 것이고요. 다른 곳에서 다 안된다고 할 때, 그럴 때 유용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잘 모르겠다. 그럼 연락 주세요. 햇살론은 연봉 삼천오백 이하일 때는 등급에 관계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연봉 삼천오백이 넘고 사천오백 이하일 때는 신용등급이 낮아야 이용 가능합니다. 이십일 년 기준 나이스 칠백사십사 점, 케이씨비 칠백 점 이하일 때 이용 가능합니다. 연봉이 사천오백이 넘을 경우 이용할 수 없습니다. 서민지원 상품이라 연봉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연봉이 높다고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고요. 한 가지 더 확인해 봐야 합니다. 연봉이 아닌 최근 세 달치 급여를 증빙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세금 및 사 대 보험료가 빠지고 입금되는 것이 월급입니다. 월급으로 소득을 증빙할 경우 연봉이 좀 높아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최대 한도는 천오백만 원이고 삼 년이나 오 년 동안 나눠 갚을 수 있습니다. 금리는 보통 팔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단 보증수수료가 있어 그 부분도 고려해야 합니다. 보증수수료는 금액과 약정기간에 따라 다르지만 이십, 삼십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보증수수료는 미리 내는 것이 아니고요. 대출이 실행되면 보증수수료를 뺀 나머지 금액이 입금됩니다. 혹시 햇살론 진행 조건으로 돈을 달라는 분이 있으면 꼭 신고해 주시고요. 선수수료 요구 시 백 퍼센트 보이스 피싱입니다. 햇살론을 첫 대출로 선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햇살론이 나쁜 상품은 아니지만 첫 번째로 이용할 만한 상품은 아닙니다. 이금융권 상품이고요. 금리도 칠, 팔 퍼센트대입니다. 거기다 보증수수료까지 있습니다. 이금융권 상품이라 신용도에 미치는 부정적 영향도 작지 않습니다. 그래서 돈이 필요하다면 은행부터 확인해 보시고요. 은행에서 취급하는 서민지원 상품 새희망홀씨도 같이 체크해 보세요. 그래도 어렵다면 그때 이금융권 대출과 비교해서 햇살론 활용 여부를 결정하면 됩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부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